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실 본문 말씀은 이사야 육십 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게달의 양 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영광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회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선포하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말 회복을 가르쳐 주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상상하지 못할, 지금의 모습으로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회복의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그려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의 현 상태, 현 상황을 본다면 그들은 포로로 끌려왔을 상황이요, 또한 그 가운데 핍박과 고난을 당할 상황입니다. 그렇게 여러 열방이 자신들에게 찾아오고 자신들에게 있어서 많은 것을 경배하며 올려드리는 상황은 도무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어둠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마치 죄악의 어두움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 빛을 발하며 그 놀라운 회복이 우리에게 있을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 회복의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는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주십니다. 그의 영광을 밝히 비추시며 그 영광을 밝히 비추는 도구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늘 나를 어떻게 쓰기를 원하실까요? 말씀을 통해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선 첫째로 빛으로 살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빛과 같이 세상과 구별된 존재로 살도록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비추는 빛된 인생으로서 불러주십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두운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그들 가운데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할 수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어떻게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본문 가운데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는 자녀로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사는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세상의 빛으로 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작년 처음으로 교회에 출석하였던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교회를 처음 나왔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찬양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수련회를 준비한다고 하면은 열심히 달려와서 준비를 하길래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야, 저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찬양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야, 저렇게 섬김을 잘한다면 아마 다른 교회를 다니다가 온 거겠지? 라고 저 혼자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날 궁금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그 친구가 교회에 나온 지 한 일 년쯤 다 되어 갈 때쯤 그 친구에게 친구야 이러면서 어떻게 교회를 나오게 되었니? 라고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대답하는 것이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되었는가 하니까 교회 청년들이 노는 걸 보았는데 너무 잘 놀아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 노는 모습을 보는데 그렇게 행복해 보이더랍니다. 아니, 나는 삶이 좀 팍팍하고 힘든 것 같고, 아니 친구들이랑 놀아도 그렇게까지 아닌데 교회 특별히 우리 교회 청년들이 너무 잘 놀아서요, 열심히 가서 놀았답니다. 그 친구가 있는 곳에 가서 열심히 노는데 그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무언가 생각이 들더랍니다. 왜 저 친구들은 저렇게 행복할까? 왜 저 친구들 가운데는 저렇게 웃음이 있을까? 왜 저 친구들은 저렇게 매일같이 모여가지고 저렇게 행복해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친구가 말합니다. 너무 즐겁게 행복해 보여서 궁금해서 교회에 나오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친구의 눈에는 세상 행복해 보이고 웃음이 가득한 그 모습이 이 세상의 그 무엇과는 달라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야, 빛된 인생은 잘 노는 것도 복이구나. 그래서 청년들이 놀러 간다고 하면 아, 열심히 놀라고 칭찬해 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세상에 빛으로 쓰임받는 인생은 엄청난 결단이나 변화를 동반해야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세상과 구별됨으로 그 구별되는 모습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빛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신 빛이기에 이를 본 사람들이 신기하고 놀라, 놀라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빛을 찾고 두드리면서 나 또한 이 빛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빛으로 쓰임받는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청년들이 행복하게 잘 놀아서 빛으로 드러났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이나 일상에서 빛으로 드러나는 행복한 모습, 행복한 삶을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더 좋은 것을 맛본 사람들이 어쩌면 이전의 삶으로 돌이키기가 어려운 것처럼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을 맛보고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것을 맛본 사람들이 어떻게 이전의 삶으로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임재의 기쁨을 맛보고 하나님 임재의 사랑을 맛보고 하나님 임재의 놀라운 감격을 맛본 성도들의 삶이 어떻게 이전과 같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삶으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풍성함을 경험하기 위해 빛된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비추는 빛된 인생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세상의 빛으로 빛된 자녀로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쓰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빛이 비추면 그 빛을 따라 그 빛의 따스함을 경험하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빛을 간직만 하는 것이 아니요, 또한 이 빛을 증거하는 전도자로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살펴보게 되는 둘째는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빛된 인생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빛된 인생을 나누는 전도자로서 살도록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아멘. 진정한 회복이 임할 때 수많은 무리들이 나오게 될 것이요, 또한 그 가운데는 우리의 자녀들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함께 빛된 인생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큰 위기가 있습니다. 어떤 위기인가 하니까 단절이 일어나고 있는데 세대의 단절이요, 복음의 단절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어디에서부터 복음을 전해야 될지 막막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만이 단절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조차도 단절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조차 세대 차이를 넘어 세대 단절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지요. 부모에서 자녀에게로 신앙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지만 우리의 가정들마다 있는 가장 큰 기도 제목들 중에 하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믿음을 더해 주소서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빛된 인생으로 삶을 보낸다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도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임을 본문은 가르쳐 줍니다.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며 전파하는 자들로 세워질 것이라 가르쳐 줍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가 빛된 인생으로, 그리고 이 빛된 인생을 증거하는 복음의 전도자로 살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팀 켈러 목사님은 탈기독교 시대의 전도라는 책에서 이와 같이 기록합니다. 복음을 나누기 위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중요한 과제는 비기독교인들과의 개인적인 관계입니다. 왜 이 개인적인 관계 가운데 집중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초대교회의 이유를 들고 오십니다. 초대교회의 복음이 활발하게 증거되고 복음이 능력 있게 나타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가까이 있는 사람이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자신들이 잘 알고 있고 평소에 함께 일을 하는 이가 직접 복음을 전해주고 또한 자신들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 복음이 힘있게 나타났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로 인해 복음을 주목하여 보았고 또한 복음의 매력에 풍덩 빠지게 되었다라고 말해줍니다. 성도 여러분, 친밀한 관계 가운데 복음의 전도자로 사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세상의 빛을 비추며 빛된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은 그저 단절된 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더욱더 자신을 격리한 채 살아가는 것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 벗된 인생이요, 친구된 인생이요, 친밀한 인생으로서 그 가운데 친밀한 빛으로 나타나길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 우리의 가정도 구원하시겠지만 우리를 통해 이 땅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는 한 목장 한 영혼 세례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영혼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한 영혼을 바라보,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한 영혼을 살리는 한 목장이 우리 목장 되기를 바랍니다. 세계 열방을 살릴 복음의 전도자로 오늘을 사시고 그 복음을 향한 뜨거운 심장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오늘을 달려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사용하시고 또한 빛의 자녀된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어떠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복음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그렇게 마지막 셋째, 예배자로 살라, 예배자로 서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예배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그렇게 예배자로 살고 예배자로 온전히 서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본래된 지음받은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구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온 열방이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그리고 온 열방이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서 세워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들음으로 나온 수많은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로서 세워지는 장면을 우리 가운데 비추어 보여주십니다. 예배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입니다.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여 높여드리는 것이요, 온전히 하나님께 엎드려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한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때로 내가 영광받기 원한다고, 내가 존중받기 원하고 그 자리 가운데서 혹여나 내가 드러내기를 원한다면 그러한 모습은 낮추시고 오직 하나님만 내어드리고 하나님만 올려드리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를 내어드리기를 바랍니다. 예배학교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배의 목적은 삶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정해진 시간과 공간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끝나면 이때부터 삶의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에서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삶의 예배가 또한 동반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온전한 예배자로 삶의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답은 매우 명료합니다. 우선은 주일의 형식적인 예배, 다르게 표현한다면 주일에 드려지는 예배를 온전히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단순히 형식적인 행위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이를 위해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 혹여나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드리지 못하게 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이 있다면 그 요소들을 하나하나 하나 정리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예배의 자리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그 요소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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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매주일 예배의 자리를 우리가 사모함으로 지키지 않는다면 점차 우리 삶의 예배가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빛으로 드러나는 인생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때로 급박한 상황이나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예배의 자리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의 자리를 꾸준히 지켜나갈 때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될 것이요, 세상을 변화시킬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샘솟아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를 보내시면서 예배를 방해하는 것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생각하며 차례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씩 정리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복된 자리로 부르시고 쓰임받게 하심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빛으로, 복음의 전도자로, 예배자로 세우십니다. 오늘을 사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마음 모아서 한번 찬양하셨으면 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영광의 왕 되신 하나님을 힘써 찬양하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